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칠월 삼십일일, 와, 벌써 칠월도 끝이 났습니다. 아, 주중에 이박 삼일 뭐 휴가 겸 캠핑 다녀왔고요. 전날 밤 늦은 시간에 어, 조치원 도착했습니다. 아, 토요일 아침 오늘 짧게 어떤 회복 겸 어, 이박 삼일간 잠시 한켠에 미뤄뒀던 자전거 타는 기억 되찾으려 아침 일찍 라이딩 나와봤습니다. 향하는 곳 저의 마음의 안식처 고복바다 고복저수지를 향하고 있습니다. 밤사이였는지 뭐 새벽녘이었는지 비가 좀 내렸었나 봅니다. 저야 뭐 어저께 이제 거의 기절하다시피 잠이 들었어가지고 어, 노면이 젖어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하늘도 지금 뭐 먹구름이 아직 남아있기는 한데, 아, 오늘도 뭐 주말이다 보니까 라이딩 나오신 분들도 계시고요. 자, 저수지 가는 길도 지금 바닥이 젖어 있죠. 어, 비가 좀 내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적은 양은 아니었던 걸로. 자, 아, 화면상에서도 뭐 습한 기운이 그냥 느껴집니다. 아, 너무 덥고 습하고 집에 있으면 에어컨을 좀 이쯤 되면 시원하겠지? 하고 리모컨으로 에어컨을 끄면 <laughs> 뭐 일 분도 <laughs> 못 견디고 다시 켜고. 아, 이런 날 지금 올림픽 기간이죠. 아, 지금 얼마 타지 않았는데 저의 저지랑 뭐 마스크, 뭐 몸이 다 젖어 있습니다. 자, 올림픽 기간, 사실 올림픽 개최하기 전에는 아, 좀 취소가 됐으면 좋겠다, 우리나라 선수들 좀 안 갔으면 좋겠다, 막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또 올림픽 준비를 했던 그들의 노력을 또 생각하면 그런 말 하는 건 굉장히 좀 실례이고 결례인 것 같다라는 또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또 사람인지라 올림픽이라고 하니까 또 저희 또 우리나라 선수들 경기는 또 챙겨보게 되고, 또 주요 경기들 하이라이트 보면 또 챙겨보게 되더라고요. 뭐 메달, 메달에 뭐 색깔이 중요한 건 아니죠. 예, 얼마만큼 노력을 했는지는 뭐 다 보진 않았지만, 예, 충분히 알 수가 있죠. 저 정도 수준까지 올라오려면은 그냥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너무도 잘 알고 있고, 뭐 저희처럼 이제 가볍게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도 알잖아요. 아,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까지 타려면 얼마나 많은 땀을 흘려야 되고, 다리가 아파야 되고, 어, 구안와사 가야 되고, 파워젤을 몇 박스를 먹어야 되는지 그거 잘 알고 있잖아요, 우리가 이미.
아, 다 물었어. 엄청 다 물었네.
그러기 때문에 뭐 타 종목, 제가 직접 해보지 않은 종목의 선수들 그 노력은 뭐 감히 뭐 어떻게 판가름도 못하겠습니다. 자, 저수지 왔는데 뭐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상류 구간인데, 예, 녹조도 좀 있고 일단은 유량 자체가 적습니다. 어, 뭐 저희 어렸을 때는 저수지 물이 빠지면은 뭐 가운데 뭐 집도 나오고 막 다리 붕괴된 것도 있고 막 그러는데, 어우, 지금 굉장히 좀 수위가 많이 낮아진 모습을, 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제가 캠핑 간 곳도 그 지역 자체가 굉장히 좀 가물었어 가지고, 예, 흐르는 계곡물이 상당히 좀 작년에 비하면 적었다라는 것을, 적다라는 것을 뭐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는데, 예, 저희 지역도 마찬가지로 좀 글쎄요, 좀 많이 좀 가물었다. 요새 뭐 장마가 너무 일찍 끝나가지고, 예, 계속 연일 뭐 완전 폭염이죠. 진짜 머리 껍데기 벗겨질 것 같은 그런 더위인데, 예, 아, 이런 답답한 마음 좀 뻥 뚫리게 좀 달리고 싶은데, 앞에서 우리 또, 예, 이른 아침 또 풍경 구경하러 나오신 또 형님 누님이 천천히 이동하고 계십니다. 추월을 할까 어쩔까 하다가, 네, 뭐 저의 능력으로는 차를 추월하는 것은 사실 좀 불가능한 일이죠. 아, 고복 꽃길 구간인데 어느 정도 좀 지나니까 거의 다 와서 좀 속도를 내시더라고요. 저를 그 저 차 유리 뒷면에 저 햇빛 가리기 때문에 저를 못 보셨었는지 계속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대로, 예, 숨은 그 진입로에서부터 계속 천천히 가셨었는데, 네, 이제서야 좀 밟으시더라고요. 예, 덕분에 뭐 저도 좀 천천히 우측편에 냇물 흐르는 것도 좀 구경을 하고, 제 바로 뒤에 있던 이 트럭, 복숭아 싣고 있던 트럭이었는데, 어, <laughs> 상당히 좀 답답하셨을 거라, 예, 느껴집니다. 아, 구름이 좀 흘러가는 모습 같은데 비가 뭐 일요일에도 더 내릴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일기예보로는 네, 주말 지나고 나서 또 평일에 또 비가 온다고 하죠. 뭐 뒤늦게 장마가 찾아오는 건지 아니면 좀 너무 더우니까 열을 식혀주기 위해서 비가 내리는 건지, 뭐 좀 비가 내릴 필요는 있습니다. 좀 내릴 때 시원하게 팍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잔잔하게 내릴 게 아니라 정말 뭐 폭우가 좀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간간히 저의 몽타주를 잡은 이유는, 어, 올 시즌 시즌 아웃이 된 우리 깡패 동생 줄리엣님과 또 요즘 무슨 바람이 불었는지 자전거 잘 안 타고 있는 김용따르의 어, 엉아가 건강하게 아직은 잘 있다. 너희들 돌아오면 호되게 채찍질 해줄 형이 건재하다라는 모습 보여주려고 가끔씩 어, 좋지 않은 몽타주, 흔치 않은 등치 어, 담고 있습니다. 자, 제가 가장 좋아하는 구간이죠. 양옆에 논이 있고 지금 벼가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냥 이 푸릇푸릇한 모습, 초록초록한 모습만 봐도 눈이 편안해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구간입니다. 저수지 내는 뭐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저수지 영상 올릴 때마다 그 나무 터널길. 아, 여름이라 좋은 것은 이 초록초록한 색감이 훨씬 더 또렷해진다라는 거. 봄에 연한 이 초록색과 여름의 이 초록색은 좀 톤이 다르죠. 그러다 어느새 더위가 좀 누그러지고, 예, 벼도 누렇게 되고. 자, 파워미터 지금 적응기입니다. 사실 수치 보는 거 유단자분들께서 이렇게 해서 보는 게 좋다, 저렇게 해서 보는 게 좋다라는 이제 조언들을 해주셔가지고 이제 참고하고 또 인터넷 검색도 하면서 어, 어떻게 타면은 좋을까를 보고 있는데, 아, 공부를 하면 할수록 느끼는 것은 숫자의 노예가 점점 되려고 하고 있다. 아, 그렇지 않기 위해서 노력은 하겠지만 쉽지 않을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이 파워미터가 어, 이거 사람 미치게 만드네요. 이거 수치를 신경을 안 쓸래 안 쓸 수가 없습니다. 그냥 샤방하게 탈 때는 사실 상관없는데, 그래도 나름 나 오늘 운동 좀 해야 되겠다 맘먹고 나오면은, 네, 수치를 좀 보면서 인지를 하면서 타는 <laughs> 그게 됩니다. 이상하게. 아, 어제 달렸던 것보다는 오늘 좀 더 달려야 되고, 지난번 달렸던 같은 구간 오늘은 좀 더 열심히, 그 수치를 내가 아니까, 기억하니까, 몸이 기억을 하니까 이거 미치겠습니다. 이거 저절로 숫자의 노예, 노예가 돼가고 있는 저의 모습, 아, 징그럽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